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구독자님들의 많은 요청으로 가성비 넘치는 이 차량 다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영상 올리면 바로 판매가 될 만큼 가성비도 정말 좋고 인기도 정말 많은 차량이죠. 바로 현대사의 더뉴그랜저 IG 삼 점 영 엘피아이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정말 쉽지만 멋스러움까지 더해주는 실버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더뉴그랜저 IG 차량이라고 하면 디자인도 정말 좋고 내구성, 가성비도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에 연비 효율성과 정숙함의 끝판왕인 LPG 엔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 효자카에서 이 더뉴그랜저 IG 차량 다시 한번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사백구십구만 원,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온 차량입니다. 그랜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더뉴그랜저 IG 삼 점 영 엘피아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정말 쉽지만 멋스럼까지 더해주는 실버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과 엘이디 비상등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성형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일자 리어 램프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LPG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만의 장점인 LPG 가스통도 이렇게 현재 도넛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 영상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더뉴 그랜저 IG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왜 이렇게 잘 팔리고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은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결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육만 육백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옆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왼쪽 편에는 차선 이탈 버튼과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왼쪽으로 사이드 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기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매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그 왼쪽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옆으로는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과 핸들 열선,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 후방 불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이 버튼식 기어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오토 홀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뉴그랜저 IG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더뉴그랜저 IG 삼 점 영 엘피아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영상 올리면 단 십 분 만에 바로 판매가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성비도 정말 좋고 연식도 정말 좋은 이 차량, 효자카 구독자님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왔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사백구십구만 원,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